이번에는 신발 마스킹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 <laughs> 인터넷 동영상을 보고 공부는 했는데, 일단 저는 이 신발이 마스킹하는 건 처음이에요. 아, 근데 이 신발 커스텀 하는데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요. 물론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이것저것 사야 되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걸 수도 있는데, 이제 두 번째 하고 세 번째 하고 그러면은 돈이 덜 들겠죠. 뭐 일단 기본적으로 신발끈 같은 건 다 풀어줬고요. 마스킹을 해보려고 이거 쪽집게도 사고 가위도 사고, 이게 무슨 칼이라 그러지? 열심히 마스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마스킹 테이프는 저렴하죠? 한번 해볼게요. 마스킹 하는 동영상은 봤는데 어, 그렇게 설명을 열심히 드-, 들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걸 좀 길게 길게 못 봐요. 그래서 일단은 제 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발 커스텀한 걸 저한테 보여줬는데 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? 틈새에 뭐 삐죽삐죽 삐져나오고 그런 게 보기 싫잖아요. 물론 이제 멀리서 보면 잘 안 보여서 대충대충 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, 저는 그런 거가 퀄리티를 좌우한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. 저는 이런 데를 좀 굉장히 꼼꼼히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이게 마스킹 순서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순서 잘 모르니까, 물론 공부를 안 한 제 잘못입니다. 그냥 합니다. 이거 신발 한 번 하고 말 거 아니거든요. 제가 여기다 디자인을 넣어보려고 해요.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디자인을 따라하는 게 대부분이겠지만, 이 신발로 도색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미니콤프, 박스, 핸드브러쉬 거치대가 꼭 필요하다 그래서 에어노즐, 잉크, 핸드브러쉬 처음 사용하는 거거든요. 아마 잘 못할 겁니다.
원래는 이런 통을 하나 샀어야 되는데 임시방편으로 종이컵에 섞어가지고, 제 계획은 이 신발에 앞에서부터 더 노란색, 분홍색, 민트색, 파랑색 이렇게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일단 노란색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. 많이 부은 것 같기도 하고. 푸신, 이게 희석제라 그러더라고요. 일 대 일로 섞어주라 그러던데 대충 감으로 일보다 조금 더 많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섞어주도록. 한번 하고 좀 마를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거를 또 말려 보겠습니다. 마스킹을 이제 떼봐야지 결과물을 한번 확인할 수 있죠. 예뻐 예뻐. 이 정도면 와, 와, 사람들이 이래서 커스텀을 하는구나. 어떻습니까 여러분? 짜잔. 너무 예쁘게 잘 만든, 잘 나오지 않았나요? 대박인데?
어?
선물. 내가 만든 거 선물.
나 안 놀랄 거야.
그래야 편집이 잘 되잖아.
이건 원래 까만색이었어요?
네.
음.
진짜 안 놀라네.
음? 음.
너무 맛있네. 신발을 좀 가까이서.
어, 색 되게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.